자, 라이트 켰죠? 히터 다 틀어보세요. 히터 다 틀고 나오세요. 뭐 전기부하는 다 켜놓고 나오시라고요. 뭐 실내등이고 뭐고 다 켜고 나와보세요. 일로 나와보세요. 그럼 다시 그 현대로 가지 말고 다른 현대로 가서 배터리 경고등이 들어왔는데 내가 서비스를 가서 점검하니까 아무 문제 없다고 타래서 탔는데 지금 또 방전돼가지고 이 모양 이 꼴이다.
예.
배터리는 몇 개월 쓰셨어요?
이거 한 4개월, 4, 5개월밖에 안 돼.
네. 그러면 봐봐요.
저것도 중고 갈기,
몇 볼트 내려갔어요 지금?
뭐, 그렇죠?
12.6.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죠? 13.5V 이하로 떨어지면 문제인데 얘가 잔인하게 방전됐을 땐 전압 강하로 1V는 용서를 해줘요. 그래서 아까 13.2 나왔길래 얘 이제 완충되면은 13.6 살아나겠지 이러고 갈라 그랬는데 본인이 경고등이 켜진 게 있다고 딱 얘기를 하니까 내가 서비스에서도 어리버리가 있어요.
아니, 경고등 오래됐어요.
그러면 다른 데로 가서 하면 이거 발전기를 가시는 게 현명하신 거예요. 점검을 최종적으로 한 다음에 12.49 거짓말 못해요. 기계는 가가지고 발전기를 가르는 쪽으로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배터리 완충해도 안 올라가겠네, 12.4.
그러니까 라이트하고 히터 꺼보세요. 그럼 그때는 13.2V니까 낮에는 잘 돌아다니다가 히터나 에어컨 라디에이터만 신나게 틀었다 하면 충전 별로 못 해주는 거야. 아침 저녁으로 라이트 켜고 다니면. 그러니까 지금은 전기 최대한 아끼고 가셔서 단골 카센터 현대예요. 그럼 거기 가셔가지고 가르세요. 요거예요, 요거.
이게 관계, 이게 중고를 갈았거든요.
요거. 예. 언제 갈았어요, 요거는?
저건 한 2년 됐어요, 2년.
아, 2년. 잘 쓰신 거예요.
이 중고 때문에, 이거 중고 때문에 그럴지도 몰라. 잘못 걸려갖고.
중고 갈을 때 배터리도 같이 갈았었어요?
아니.
원래는 중고 낄 때는 같이 배터리도 갈아줘야 나 배고파 밥 많이 내나 요지랄 해버리거든요, 배터리가. 그러면서 발전기가 나가요. 그러면 같이 갈아줬어야 되는 거예요, 중고 갈을 때는.
그런 게 좀 있어. 아, 중고 갈 때.
근데 이거 4개월밖에 안 됐다니까 여행만 갈면 되죠, 요번에는. 아니, 두 배로 비싼데 재생품도 다 점검해서 속에는 다 갈고 베어링 다 갈고 하는 거니까 그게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데 뽑기를 잘 못했을 뿐이에요.
맞아, 저게,
저 운전습관, 히터, 라지에이터, 라이트.
이거는 이상없을 것 같아. 저 발전기가 이상했을 것 같아.
예, 요거 가시면 돼요.
내가 보기에. 중고기 때문에.
아니, 아까 그랬잖아요. 저 본인 사용 방법에 따라서 배터리, 못된 배터리 갖고 있어가지고 괴롭혀서 맛이 간다니까요.
뽑기도 잘 해야 되지만
그래서 한 시간 켜놓으면 그래도 내일은 가겠죠. 내일.
지금은 충전은 되지고 있는 거고, 문제 있으면 나한테 미리 30분 전에 시동 걸어서 안 되면 나한테 전화하세요.
일요일 날은 철장 안 하니까 내일까지 기다렸잖아요.
예. 여기 공단에 전화번호 몇 개 드릴 테니까 흥정을 하고 가세요. 그 본사 전화 오면 매우 만족. 그 커피를 드린 이유가 뇌물이에요.
그냥 메모고, 그냥,
예. 나도 카센터는 있는데 이제 안 해요.
맞네.
허리에 핀이 6개가 이제 도와주질 않아서.
이것 때문에 그럴 것 같아, 내가 보기엔. 근데 이것도 방전시키면 이것도 수명, 이것도 아, 오래 못 쓰죠? 이것도 갈아줘야 돼.
4개월이면 얘는 그냥 써도 돼요.
에?
얘는 그냥 써도 돼요.
아니, 방전을 시켰잖아요.
그래서 살아나요.
이거 사나요?
예, 이 측정하는 방법은 아까 그게 40만 원짜리예요.
저거 때문에.
이제는 저걸 새 거로 갈고 나서 완충되고 나서 뭐든지 쇠로 돌고 나서 10분 내로 나 배 불러 3A 박 그만 줘 이렇게. 얘가 90A 배터리가 있으면 90A 플러스 마이너스 20A를 더 뱉어내요. 100A를 뱉어낼 수 있는 발전기인데 얘는 이제 배불러 박 그만 줘 요지랄해요. 근데 얘가 5A, 3A, 10A 막 이렇게 요구해요. 그럼 얘 갈자고 그러겠죠. 근데 어쨌거나 측정하는 방법은 다 있어요. 그러니까 발전기만 갈고 판단하면 돼요. 그때 완충하고 나서.
일단 서비스 센터 가봐야 되겠네요.
예.
예, 수고했어요.
문자 오면 매우 만족 눌러주세요.
예. 이거 번호 누르면.